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삶이 같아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과 식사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어, 이제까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탐탁지 못하게 여겨지는 것, 여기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함께 점심 식사를 하기를 청하였습니다. 어, 식사를 같이 한다라는 것은 그래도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에 대하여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반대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자기의 집으로 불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자신이 식사 자리에 예수님을 보냈다라고 한다면 다음 상황에서 아마 예수님을 비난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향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상황은 삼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식사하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식사 전에 손을 씻는 것, 이것은 율법에 명시된 행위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식사 전에 손을 씻는다라는 행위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행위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삶 가운데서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구분하여서 자신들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질서를 지키는, 자신들의 생각하기에 그 정결함을 지키는, 자신들의 그 예의를 지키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공동체로 인정하며 살아갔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외부인, 이방인들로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식사 전에 손 씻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정결을 의미하는 것보다도 그것의 이상의 의미, 바로 유대인들의 공동체의 그 정체성을 지키는 아주 필수적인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공동체성을 깨시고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그들이 유대인으로 하나 되는 그 정체성 가운데 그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행위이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넘어서 손을 씻지 않는다라는 것은 단순한 예의를 지키지 않는다, 그들 가운데 공동체성이 파괴된다라는 것을 넘어서 그 식사를 초대한 그 초대한 사람에게도 무례한 행위로 비춰졌습니다. 또한 더 놀라웠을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때 당시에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 가르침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는다, 예법을 준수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고 그 초대한 바리새인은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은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당시에 기본적인 예의조차 지키지 않으시고 손을 씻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다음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처음에 보시면 주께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굉장히 의도적인 표현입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예수님의 신성, 그 하나님 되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초대했던 그 바리새인의 상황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에 겉은 깨끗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바리새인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 바리새인은 이라는 단어는 복수로 여러 명의 바리새인들을 일컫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앞에 나왔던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의 바리새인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 그 단 한 명 단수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단 한 명의 바리새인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표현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은 자신의 식사에 초대한 그 바리새인이 예수님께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이었지만 그도 결국에는 많은 바리새인과 크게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이 딱 한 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 바리새인들은 이라고 말씀하시며 복수로 여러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겉은 깨끗하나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것이 예의라는, 손을 씻는 것이 예의라는 것을 분명히 아셨음에도 씻지 않으셨던 이유는 식사 전에 손을 씻는 등의 삶에 있어서의 정결한 행위들이 그들의 내면, 그들의 마음에 있는 악함을 덮고 깨끗하게 할 수 없음을 나타내기 위하여, 위하여 그렇게 행하셨던 것입니다. 즉, 손을 잘 씻는다고 그 속이 깨끗하여지는 것이 아니고 손을 씻지 않는다고 하여서 부여, 부정하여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시기 위한 말씀, 행동이셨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따르고 깨끗한 척을 한다고 해도 그 안의 죄를 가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에게 사십 절에 어리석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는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며 세 번이나 겉과 속이 다른 바리새인들을 질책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겉과 속이 다른 그 바리새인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세 번이나 반복하시며 그 첫 번째로 사십이 절에 그들의 십일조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사십이 절에 모든 채소와 십일조는 드렸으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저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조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의무 사항이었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이 십일조는 의무이기도 하였고 그 십일조의 용도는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과 외국인, 과부, 고아 등 당시에 사회적으로 힘든 사람들을 돕기 위한 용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하는 것 자체를 부정하거나 질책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질책하셨던 것은 그들이 열심히 그렇게 십일조를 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공의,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바리새인들은 왜 십일조를 했던 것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그 공의도 없이, 그 의미도 전혀 없이 왜 그들은 십일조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들은 그저 율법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더니, 말씀하셨기 때문에 의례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이웃에 대한 사랑도 없이 그 십일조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들은 신앙과 그리고 신앙 생활이 일치하지 않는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바이, 바리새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해야 하니까, 하라고 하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도 감사도 이제는 식어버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가 넘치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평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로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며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이 회당의 높은 자리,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라는 공동체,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또 불결하고 부정한 것들로부터 자신의 삶들을 분리하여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겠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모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경건한 삶을 추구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정작 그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높은 곳에 앉기를 바랬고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 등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를 바라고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 집중되, 집중되는 것을 즐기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신앙생활과 신앙이 전혀 다른 바리새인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정결한 신앙생활을 추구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이목과 사람들의 인기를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쉽게 빠지기 쉬운 유혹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 칭찬, 그리고 인기, 그들이 바라보는 것, 시선 등 하나님께 돌려줘야 하는 그 관심과 영광들을 내가 취하려고 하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향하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율법에 시체를 만지게 되면 부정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시체가 들어있는 무덤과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 무덤에 접촉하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혹시나 실수로 그 무덤에 접촉하여서 그들이 부정하지 않게, 부정하게 되지 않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실수로 무덤에 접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매년 봄에는 그 무덤 주변을 희게 색칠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평토장한 무덤이다라는 것은 봉분, 비석 같은 특별한 표시가 없이 평평하게 만든 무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덤을 평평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것이 무덤인지 혹은 그냥 길가인지 그냥 평지인지 우리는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토장한이라는 의미는 숨겨진, 잘 보이지 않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평토장한 무덤 위에 있음에도 그 평토장한 무덤을 밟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이 부정한 무덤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토장한 무덤이 바리새인을 닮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평토장한 무덤이 바리새인을 닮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겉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평지처럼 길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내면에는 시체가 들어있는 부정하고 정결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들의 내면이 부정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내면이 부정한지를 모르고 바리새인들에게 다가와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자 했던 사람들도 결국에는 그들 때문에 부정하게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바리새인들이 그 주변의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주님만을 바라보는, 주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넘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이미 식어버린 죽은 시체가 가득한 부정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그 나의 마음을 보지 못하고 누구보다 부정한 삶을 살아가는 나의 삶 가운데 그 정결하지 못한 부정한 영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런 부정한 삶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부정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감사와 은혜를 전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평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는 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이 신앙생활과 계속, 신앙과 계속하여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이 이 화를 면할 방법은 없었던 것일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바리새인들 안에 지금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지만 그들 아래 정결한 것이 없지만 이제는 그 탐욕과 악독을 내려놓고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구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중심 가운데 있는 악독과 그 탐욕을 내려놓고 주님을 중심에 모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너희는 모든 것이 깨끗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달랐던 신앙의 생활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할 때, 주님만, 주님께서만 우리 안에 가득한 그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주님께서는 깨끗하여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삶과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리새인과 같이 혹이 겉과 속이 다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이 겉과 속이 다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지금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들어와 주셔서 우리의 믿음과 삶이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향하여 그 믿음과 삶이 일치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주변에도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주님의 교회, 주님의 공동체, 우리 평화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